안녕하세요. 타이거행크입니다. 케일리 맥카러니 백악관 대변인도 코로나 확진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다른 백악관 직원들도 잇따라 양성 판정을 받는 등 백악관에서 코로나십구 감염이 확산되고 있는데요. 상황이 이러한데도 트럼프 대통령은 완치되지 않은 상태에서 백악관 복귀를 결정했습니다. 결국 이십여일 앞으로 다가온 미 대선 일정이 무리한 백악관 복귀를 결정한 유일한 이유로 보여집니다. 불과 이십여일 앞으로 다가온 미국 대통령 선거. 조 바이든 민주당 후보의 승리 가능성을 대부분 높게 점치고 있지만 이에 못지않게 트럼프의 불복 가능성 또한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 세계는 미국이라는 초강대국의 이런 불확실성과 코로나십구의 위기 상황 속에서 자국이 가진 외교력을 총동원해 대처에 나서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러나 이런 세계적 추세와는 반대로 자국의 외교부 장관을 언론과 수구 야당이 정파적 이익을 위해 흔들고 있는 나라가 현재 대한민국의 모습인 듯 싶어 답답해지는 오늘입니다. 한 달 넘게 추미애 법무부 장관 아들 군대 시절 휴가 문제를 가지고 끝까지 국정 발목을 잡았던 수구 언론과 국민의 짐당. 추미애 장관건이 그들 입장에선 별 성과 없이 넘어가자 이제는 그 화살을 강경화 외교부 장관으로 돌렸습니다. 강경화 장관 부군인 이일병 교수의 미국 출국을 문제 삼아 공격을 하고 있는 것인데요. 과연 이 문제가 국익을 놓고 세계가 민감한 이 시기에 외교부 수장을 상대로 공격할 만한 거리가 되는 것인지 하는 의문과 수구 언론과 국민의 짐당은 언제까지 정권 흠집내기에 올인하는 폐악질만 계속할 것인지, 조국에서 정의연으로 그리고 추미애 장관으로 일 년 넘게 했으면 이제는 그만할 때도 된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코로나 시국에 강경화 남편 요트 사러 미 여행이란 자극적 타이틀을 단 기사들이 국민적 공분을 만들어보려 애쓰고 있는 모습들인데요. 저는 이것을 보면서 삼십 년 전 조선일보가 노무현 국회의원을 공격한 타이틀과 너무도 닮았다는 생각을 합니다. 통합 야당 대변인 노무현 의원 과연 상당한 재산가인가 라는 타이틀의 기사에서 조선일보는 노무현 의원이 요트를 보유하고 있다는 점을 부각하며 공격했는데요. 이는 요트란 단어를 앞세워 부정적 이미지를 덮어 씌우려는 전형적인 이미지 훼손 기사였습니다.
이런 기사가 삼십 년의 세월을 넘어 다시 등장한 것인데요. 제가 이런 기사들을 보면서 정말 화가 나는 대목은 기사를 쓰고 있는 기자들도 실상은 그 내용들을 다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이일병 교수가 지금까지 자신의 버킷리스트가 무엇이었는지 다 밝히고 있었고, 또 그가 사려하는 요트가 만든 지 삼십 년도 더 된 중고 요트의 요트 구입 비용까지 어떻게 조달했는지까지. 그리고 더 화가 나고 우스운 것은 조중동 및 지상파 등등이 김승진 선장이 한국인 최초로 무동력 요트로 세계 일주했다며 완전 호들갑 떨며 보도했던 것이 불과 사 년 전이고, 그때 요트 타기 도전하는 연예인들 데리고 케이비에스는 파일럿 프로그램까지 만들기도 했었는데, 정부 비판에는 자신들이 예전에 했던 보도까지 전부 모른 척하고 있는 모습이기에 화가 나면서도 아주 우습다는 것입니다.
세계 일주에 도전했던 탐험가 김승진 씨가 칠 개월 만에 돌아왔습니다. 그동안 그 누구의 도움 없이 그 어떤 항구에도 멈추지 않고 세계 일주를 계속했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처음이자 세계 여섯 번째 대기록입니다. 박장훈 기자가 만났습니다.
홀로 요트를 타고 바다로 나섰던 김승진 씨가 일곱 달 동안의 긴 항해를 마치고 무사히 돌아왔습니다. 다른 이의 도움 없이 어느 항구에도 들르지 않고 세계 일주에 성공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처음이자 세계 여섯 번째 대기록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셨습니다. 그 응원의 힘이 사실은 그 제가 포기하지 않게 하는 그런 큰 힘이 됐었습니다.
정말 국격을 생각하고 국익을 조금이라도 고려하는 언론이라면 재판 출석도 거부하며 백악관 앞에서 허무맹랑한 부정선거 이야기로 국격을 훼손하고 있는 민경욱 이야기를 써야 하지 않을까요? 정말 공정과 공익을 이야기하는 언론이라면 박덕흠 의원 가족 회사들의 문제에 대해 후속 기사쯤은 나와 주어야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고등학생의 표창장 문제나 부상당해 수술한 군인 휴가 문제, 그리고 이제는 마지막 꿈을 찾아 떠난 노년의 꿈 이야기까지 대형 언론들이 심층 취재까지 할 거리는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제는 이런 것들 권력형 비리라 취재해봐야 믿는 국민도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멤버십 가입까지 여러분들이 밀어주시는 힘으로 팍팍 성장하는 타이거행크티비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